사진 이거
커플
네, 첫 번째 부정사인데요. 네. 부정사는 뭘 말하냐면 뭐 앞에다가
동사.
동사 앞에다가 뭘 붙여서
나 아니구나.
to를 붙여서 뭐뭐 하다라는 말을 어떻게 만드는 것?
아, to 부정사. 아,
뭐뭐 하기 위해.
뭐뭐 하는 것?
엄마 하는 것.
네.
뭐뭐 하는,
뭐뭐 하기 위해서 아니에요?
뭐뭐 하기 위해서 등등으로 여러 가지 말을 만들 수 있는 것입니다.
아,
그러면 to가 하나로 정해졌어요? 정해지지 않았습니까?
정해졌어요.
하나 정해지지 않았어요.
아니, 안 왔어요.
예, 정해지지 않았죠. 그래서 정해지지 않았다는 말을 한자로 부정이라고 쓰고 그래서 to 부정사라고 부르는 겁니다.
좀.
To 부정사는 말 그대로 이제 정해지지 않은 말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쓸 수 있으니까 우리나라 말은 조사가 발달해서 뭐뭐 하는 것, 뭐뭐 하는, 뭐뭐 하기 위해서, 뭐뭐 했기 때문에 등등이 많잖아. 근데 영어는 뭐밖에 없다? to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되게 편합니다. 영어로 글을 쓸 때는.
아,
아, 근데 이번 시험이 어려울 것 같아요.
두 번째 동사에 뭐만 붙이면 돼? to만 붙이면 말이 안 되는 게 없어요.
아,
하지만 우리나라하고 일본어는 조사가 많이 발달했기 때문에 to를 이렇게 다양하게 해석을 할 수 있어야 되잖아. 그래서 이거를 해석할 수 있으려고 to부정사 용법이라는 것을 만들어서 명사적 용법, 형용사적 용법 이렇게 부르는 것이 바로 그러한 이유입니다.
그런 건 미국에는 없겠네요.
미국에는 있어요. 네.
뭐지?
선생님 이것도 시험 보죠?
네.
아,
우선은 그림 보면 네, 여자분이 되게 아쉬워하고 있네요. 자, 굵게 쓰인 말의 문장 내 역할이 무엇인지 생각해 봅시다. It's not easy for to forget him. 그 사람을 잊는 것은 쉽지가 않습니다. 뭐뭐 하는 것은 이라고 해석이 되네. 그죠? 주어인 것 같고요.
음,
그 다음에 her wish is to see him again.
뭐 하기 위해서.
그 사람을 보는 것이 그 여자의 wish, 소원이다 라고 하니까 뭐뭐 하는 것이라고 해석이 되죠. 네. 그래서 이것도 있는 것, 이때는 은, 이 주어고, 이때는 있는 것이다 라고 하니까 뭐 나중에 뭐 보어 이런 말로 아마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아마 명사적 용법을 배우는 것 같은데 안겨보.
이거
명사적 용법을 주어 목적어 보어라고 설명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그렇게 하는 것보다 더 빨리 할 수 있는 방법은 뭐라고? 명사 자리 있으면 돼요. 명사 자리가 어디라고?
동사, 동사.
동사 앞에 주어 자리. 그 다음에 동사 뒤에 목적어나 보어 자리 하면은 끝납니다. 동사 앞에 주어 자리. 영어는 자리가 중요하니까. 그 다음에 어떻게? 동사 뒤에 목적어 자리.
됐죠? 또 동사 뒤에 보어 자리. 됐습니까? 자, 1번 1번의 A부터 한번 봅시다. 금메달이 내 꿈이야 라고 할 수도 있고 금메달을 따는 것이 내 꿈이야 할 수도 있죠. 네, 따는 것이라는 말을 붙이려면 뭘 붙이면 돼? 앞에다가 to만 붙이면 됩니다.
To.
2번에 C번. 나는 3D 프린터를 갖고 싶어. 나는 3D 프린터를 사는 것을 원해. 이렇게 말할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동사 뒤에 목적어 자리에 오는 동사는 뭘 붙여서? to를 붙여서 뭐뭐 하는 것이라는 말로 만들어줍니다. 2번 내 희망은 지구의 평화야. 뭐 이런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지구의 평화를 왜 원하죠?
파워레인저.
내 희망은 지구의 평화를 갖는 것이야 라고 말할 수도 있잖아. 그죠? 그래서 갖다란 말을 갖는 것이라고 말하려면 앞에다 뭘 붙이면 돼? to만 붙이면 됩니다.
To.
자, 그러면 어떻게 이걸 하면 되겠어요? 1번처럼 동사 앞에 주어 자리죠?
네.
그 다음 2번처럼 동사 뒤에 목적어 자리죠?
예.
3번 뒤에는 비동사 다음이니까 비동사 다음에 목적어 자리, 비동사 다음에 보어 자리 등등으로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걸 보고 명사적 용법이라고 합니다. 네. 주역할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가짜 주어죠. 가짜 주어가 생기는 이유는 뭡니까?
앞문장이 길어지기 싫어서.
주어가 너무 길어서.
주어가 길어지기 때문입니다. 자, 뭐라고 적냐면 위에다가 적어보자. 여기다가 적으면 되겠네. 긴 주어가 오면 뭐가 오면?
긴 주어.
네, 안 보이죠. 긴 주어가 오면 뒤로 보냅니다. 긴 주어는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to부정사, 두 번째는 that 주어 동사가 있습니다. to부정사는 몇 단어죠?
두 단어.
두 단어.
참 길다.
that 주어 동사는 몇 단어죠?
세 단어.
ing는 몇 단어입니까?
한 단어.
한 단어.
한 단어는 길지 않기 때문에 ing는 동명사는 대부분 뒤로 돌리지 않고 대부분 그냥 주어 자리에 그냥 씁니다. 그러면 긴 주어가 너무 기니까 뒤로 보내고, 그러면 주어 자리가 비어 있겠죠.
이.
맞죠?
네.
그러니까
가서 이.
가짜 주어로 뭐를 채워주고 자리는 채워주고 뜻은 있다 없다?
둘. 없다.
네, 이걸 보고 가짜 주어라고 부르고 쌤들이 줄여서 가주어라고 합니다. 그러면 긴 주어 to부정사 또는 that 주어 동사가 오면 가짜 주어를 써가지고 뒤로 돌리는 형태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적고 이쪽으로 가볼게요.
A번의 원 문장을 보면 잠을 자지 않고 사는 것은 불가능하다라고 돼 있잖아. 그죠? 주어가 너무 길면 뒤로 보내고 가짜로 써가지고 쓰시면 됩니다. A1 문장이 틀리진 않습니다. 틀렸다고 할 수는 없어요. 이렇게 써도 되고, 하지만 주어가 너무 길면 가짜로 쓰는 형식이 있기 때문에 A번 형식도 같이 보시면 되겠죠. A2번처럼 ing를 쓰게 되면 그때는 뒤로 돌리지 않고 대부분 주어 자리에 그냥 쓰는 경향이 있습니다. to부정사가 문장 맨 앞에 오는 경우 있죠. 뭐라고 적냐면 실수는 인간이 한다. 한마디로 실수하는 것은 인간이 원래 하는 일이라 이 말이죠. 그러면 그 실수를 용서해주는 사람 누가 됩니까? 어?
인간.
신이 <laughs> 되는데, 종교를 믿는 사람이 기도를 하는 이유가 같은 인간으로서는 다른 사람의 실수를 용서해 줄 수 없기 때문에 조금 더 위대한 사람을 만나서 용서를 받고 싶어서 종교를 갖는 것인데, 그래서 to err is human, to forgive divine이라는 표현이 잘 나옵니다.
디브.
실수는 인간이, 그 다음에 이제 용서는 뭐 신이 한다는 내용이죠. 그 다음에 밑에 나와 있는 것처럼 자주 쓰이는 형용사 to부정사 구문이죠. 잘못되었다. 어떤 사람들을 고문, 아니, 고문이라는 단어가 왜 나오지? 어렵습니다. 그 사람과 동의하지 않는 것. 필요합니다. 여자가 비자를 받는 것. 이렇게 나오는 경우인데, 지금 여기가 조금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라는 것이 있는데 이 위에다가 써볼게요. 오늘 안 나올 줄 알았는데 나오네. 자, 위 표현을 다시 한번 쓰겠습니다. 자, 아까 다시 써볼게. 가짜 주어. 긴 주어 오면 뒤로 돌린다 그랬지. 긴 주어가 뭐라 그랬어?
두. 대.
to부정사하고 that 조동사라 그랬죠? ing는 몇 단원이기 때문에 뒤로 돌린다 안 돌린다?
한다.
대부분 안 돌리고, 그 다음에 조동사 자리가 이렇게 있는데, 그죠?
안도된.
가짜 자리에다 뭘 쓰고 주어 자리에다가 가짜 자리 it을 써가지고 뒤로 돌린다 그랬잖아. 그죠? 여기까지죠. 자, 여기 보시면 이 to부정사가 동사에서 온 거잖아요. 맞냐? 맞습니까? 그러면 이 주어도 표시할 수 있겠네. 그죠? 이 주어를 표시하는 방법이 바로 for 목적어입니다.
그래서 to부정사 앞에 to 목적어 오면 이것을 어떻게 해석하면 돼? 주어 동사처럼 해석하면 되고 이거를 좀 어렵게 선생님들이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라고 부릅니다. 오늘 나옵니까 이게?
네.
네, 이렇게만 적어두시면 되겠습니다. 아까에다가 첨가하시면 되겠습니다. 저 괄호 부분만. 그래서 아까 문장이 어떻게 적혀 있어? It is necessary 다음에 뭐예요? For 그 다음에 뭡니까? 어? 아까 그 문장 어떻게 생겼어?
To V.
어?
To get a 비자.
해석 어떻게 한다고? 이것은 해석하지 않고 필요합니다. 여자가 받는 것이 비자를.
비자가 뭐예요?
비자는 이 나라에서 이 사람이 뭐 큰 문제가 없다는 것을 보여주는 그런 어떠한 문서이기 때문에 그 문서를 요구하는 나라가 있고 요구하지 않는 나라가 있는데 비자를 받으면 어떻게 뭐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More expression이라고 돼 있어서 뭐뭐하는 것은 중요하다, 뭐뭐하는 것은 dangerous 위험하다, 뭐뭐하는 것은 멋지다, 뭐 이런 말이 나와 있습니다. 그죠? 10번은 크게 문제가 없을 것 같은데 동사 뒤에, 동사 뒤에, 동사 뒤에서 특히 비동사 뒤에서 뭐뭐하는 것이다 라고 표현하는 바로 to부정사의 보어입니다. 이거는 시험에 나오지는 않는데 동사 앞에 주어가 do로 끝나는 표현이 있으면 to부정사의 to를 안 써도 됩니다. 왜냐하면 do라는 말이 무슨 말이야?
하다.
하다라는 뜻이니까 이 주어가 하는 것은 뭐뭐 하는 것이다 이럴 거 아니야. 그죠? 그래서 굳이 to를 안 써도 뒤에 있는 to는 뒤에 있는 동사는 뭐뭐 하는 것이다 라고 막 해석이 안 되니까 굳이 to를 안 써도 되는 것 같습니다. 됐어요? D번을 합시다.
It 뭐시기 뭐시기 to부정사 구문을 이용해서 문장을 써보시고 이건 고등학교 때도 되게 잘 나옵니다. 대도시에서 주차하는 것은 어렵다. It is 어렵다. Difficult to park in a. 밤을 새워서 공부하는 것은 좋은 생각이 아니다. It is not a good idea to study all night. 일에서 벗어나 휴식을 취한 것은 정말 좋았다. 가짜주어를 쓰죠. 정말 좋았다. To get away from work and relax. 비수기에는 방을 예약할 필요가 있다. 이것은 지금 여러분들이 해보시고 나머지도 다 해보십시오. 끝.